이 옷이요. 어, 작두를 타는 제자님들은 음, 작두 피를 바닥에 이제 처음 작두 탈 때 보면 화려하잖아, 바닥이. 뭐 빨간 천으로 깐 사람, 파란 천으로 깐 사람, 금색 노랑으로 깐 사람, 뭐 여러 제자님들 뭐이 많아요. 근데 첫 작두를 밟을 때는 빨간 음, 천을 밟아야 된대요. 그게 이제 나름 저희 나름대로 서열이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첫 작두 탈 때, 저는 첫 신구 탈 때부터 첫 작두를 탔어요. 그래서 음, 첫 작두 탈 때부터 이 천을 음, 작두 필로 산 거예요. 어, 아홉 마 아홉 치인가 열두 마 열두 치인가 사갖고 어, 이것으로 첫 작두 타던 옷으로 작두 피를 버리지 말고 옷을 해 입으면 또 그만큼 음, 신명도 좋아하시고 신명도 신이 나서 더 도와주고 그런다 그래서 음, 이렇게 만들어 입은 거예요. 바지하고 한 세트로. 그래서 이게 빨강도 있고 파랑도 있고 금색도 있고 세 가지 있어요. 원래 금색까지 타면 음, 천상의 조화를 이루고 어, 뭐지? 그 도화, 천상의 꽃을 뭐 복숭아 있잖아요. 그거를 내가 다 내 입에 집어넣은 거나 마찬가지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한 건데 십 년 넘은 건데 괜찮죠? 음. 그래서 개인적으로 넘었죠.
아, 십 년이 되신 거예요, 그게?
네. 네, 왜냐면 이게 삼 년에 한 번씩 피를 바꿔주거든요. 삼 년에 한 번씩. 그래서 저희도 진저옥맞이, 신사맞이를 할 때는, 자, 내 잔치를 할 때는 음, 이 옷을, 아, 이런 그 작두 피를 깔죠, 바닥에. 그래서 지금은 어, 금색으로 또 해서 입, 입었지만 금색으로 깔고 올라가고 있거든요. 근데 뭐 얼마 안 있으면 또 도당구 큰 행사도 있고 해서 그때도 아마 작두피를 밟고 올라가지 않을까. 음. 사람이 금속에 놀면 얼마나 좋겠어요.
작두필이란 게 길 까는 그거 말씀하시는 거예요?
음, 음. 어, 레드카펫이에요. 어, 우리 그 연예인들 대상, 뭐 시상식에 갈 때 레드카펫을 밟고 가잖아요.
아.
똑같아요, 우리도. 그, 그거를 밟아주면 그만큼 의미가 있고 또 신도 높이고 내 자신도 돋보이고. 응. 레드카펫 밟는 사람들이 그렇게 흔치는 않잖아요. 스타덤에 대스타들이 오르고 그러기 때문에 내 신명을 높여주는 의미라고도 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그래도 글쎄, 음, 옷을 한 번을 입으면 제가 옷 욕심은 많긴 해요. 어렸을 때 못 입고 못 <laughs> 저거 입고 자라서 오늘 그래서 애들도 나름 좋은 거 입히려고 하고, 음, 그러거든요. 근데 잘 또 간수를 잘해서 그런가 나름 새 거 같아요. 음, 좋죠. 이쁘죠. 직접 만들어 입은 거예요. 내가 만들진 않아요. 음, 나도 옷은 만들 줄은 알아요. 어, 예, 예전에 친정 오빠가 봉제 공장을 해서 토요일 일요일마다 끌려가, <laughs> 그 불려가, 그 <laughs> 뭐 해갖고 뭐 이것저것 조금씩 만들지는 않은데 지금은 또 신명에 매달려야 되고 또 어, 어느 분들이 그러더라고요. 바느질을 하고 막 이러면 과히 좋지는 않다. 근심을 거기서 뜨고 나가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바느질에 거의 손은 안 대고 있어요. 나름 손재주는 타고났어요. 뭐 하나 꼬물꼬물하면 만들어지고요. 지점토로 뭐 이것도 만들고 저것도 만들고.
어, 요즘에는 또 아들 챙기시느라 많이 만드시겠어요.
아들은 크게 챙길 건 없어. 딸들 할 때 정말 내가 딸들 머리, 나 진짜 그 장한 어머니상 두 번 받았거든요.
어,
네, 진짜 구청장한테 한 번 받고 도의원한테 한 번 받고 시, 아니, 시의원한테 한 번 받고 두 번 받았는데요. 어, 정말 아침마다 딸 둘을 레게 머리를 진짜 그 당시에 옛날에 레게 머리 얼마나 예뻐.
레게 머리까지.
우리 아이들 어렸을 때.
선생님 지금 머리도 직접 따시나요?
네, 제가 직접 따요. 네. 어떨 때는 이 뒤에 꽁, 근데 내가 더 웃긴 거는 <laughs> 내가 이렇게 머리 하나로 묶고 세 갈래를 갖다가 다섯 갈래도 땄다가 두 갈래도 땄다가 한 갈래도 땄다가 그러는데 어떤 똘 땡땡땡이 <laughs> 나한테 나한테 댕기머리래, 댕기동자래. 네? 댕기동자가 누구예요? 그러니까 그것도 하나의 스토크 일종이거든요. <laughs> 댕기동자래. 그 댕기머리, 댕기동자가 누구예요? 그랬더니 야, 니 맨날 댕기머리 하고 다니잖아. <laughs> 이러는 거야. 아유, 콱. 아, 저 이것도 얘기하려고요. 나, 어, 나름 크게 못 배우고 못 입고는 살았지만 나름 꿈은 아나운서가 꿈이었었어요. 어, 그래서 예전에 아나운서들 보면 이 볼펜을 이렇게 입에 물고 발음하는 걸 연습해요.
네. 네.
그래서 나름 딴 사람들보다 악센트가 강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내가 무슨 말을 하면 귀에 쏙쏙 들어온다고들 해요. 그런데 어, 어떤 스토커가 나한테 욕을 해갖고 내가 같이 욕을 했어. 야, 너 진짜 욕 존나게 잘한다. 해갖고 내가 띵띵띵아, 니 바다 존나게 잘하그래. <laughs> 그러냐? 그리고 나름 그래서 무슨 말을 하더라도 이렇게 핵심적으로 꼭꼭 들어오나 봐. 근데 이런 말투가 좋지 않나요? 그죠?
좋은 거죠.
응.
발음이 되게 좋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름 이 발음도 어렸을 때부터 꿈은 있어요. 누구나. 지금은 무녀가 돼서 이렇게 살아가고 있지만 나름 음, 정말 내 아버지만 계셨어도 내가 다들 그거 어떻게 보면 핑계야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어, 나름 꿈은 아나운서가 꿈이었기 때문에 발음 하나는 정확하거든. 근데 이 발음 연습한 사람들이 악센트도 강하기 때문에 욕도 대차게 하죠. 욕 잘해. 나 항상 사람들한테 얘기한다. 대한민국 욕 못하는 사람이 어딨어. 욕은 누구나 다 잘해. 안 할 뿐이야. 내 입 더러워지고 내 이미지 실추시키니까 안 하는 것 뿐이거든. 그래. 그래서 아, 참아야 하느니라. 요즘은 배우겁니다. 하심. <laughs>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방송 올리면은 유튜브 보고 또 중국 팬들 생기실 것 같은데.
중국, 네, 그렇죠.
워낙 또 의상도 잘 어울리시고 좀 국내에 거주하시는 중국 분들도 많으시잖아요.
응. 응. 자자고만 안 하면 됩니다. 자자고는. 우리 실장님 지금 칼 쓱쓱 갈고 있어. 또 어, 정육에 배웠대.
오기만 해봐라.
정육 삼촌한테 배웠대. 어, 칼은 세워서 어, 그 우리가 보통 <laughs> 세워서 가는데 눕혀서 가르라고 그래야지.
어, 나중에 이게 작두칼도 스스로 가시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렇죠. 그럴 수도 있겠지. 그래서 어쨌든 조심해야 합니다. 우리 실장님 무섭습니다. 하도 내가 그만큼 당하는 만큼 전화번호를 실장님한테 <laughs> 돌려놔고 실장님이 아니 몸살이 났어.
지금 벼르고 계시구나.
<laughs> 그래갖고 지금 퇴근한, 출근한 거잖아요. 어, 불쌍합니다. 우리 건드리지 마십시오.
저 그 무당 선생님이고 신을 모시는 분인데 그렇게 함부로 막 그런 얘기 하는 것 자체가 좀
모르는 거야.
이건 신뢰가 아니라 그냥 제정신이 아니신 것 같아요. 그런 사람.
그렇지. 내 앞을 못 보는 거야. 그러니까 무쟁인 거야. 내 앞을 못 보고, 어? 그냥 나오는 대로, 느낌대로 그냥 표현을 하거든. 그런데 그렇게 하면 후손이 좋을까? 그거는 아닐 것 같아. 응.
지나가는 사람한테 막말로 그렇게 했다가는 바로 기싸대기.
안 맞지. 요즘 알죠? 성범죄 엄청 미투 사건도 그렇고 엄청 대중화 이슈를 한번 끌었는데 정말 내가 이거를 갖다 넘겼어. 수치감이 들었어. 물론 뭐 이렇게 경범죄로 끝난다 이러기 때문에 나름 크게 또 어떻게 보면 도마 위에 오르고 싶지 않은 거지 나도. 그래서 안 하는 것 뿐인데 자꾸 이렇게 하게 되면 한 번 경고, 두 번 경고까지 갔는데 세 번째 하면은 내가 착하니까 참는 거지. 그렇지 않으면 벌써 아웃이야.
별명이 가스입니다. 참을 때는 끝까지 참는데 한번 화가 나면 그 집 앞에 진을 치고 돌 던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제가. 음.
그냥 차단을 하시는 게.
차단했는데 더 웃긴 우리 실장님 말씀. 차단했는데 이 새끼가 어떻게 알고 <laughs> 또 들어왔대. <laughs>
아, 다른 전화로 또 전화하셨나요?
응. 어떤 사람은 그래. 자기가 전화가 두 대, 세 대가 있는데 일부러 내가 올린 거에 그 소식받기를 해놓고 구독 그거를 해놓고 내가 띵동 하면 제일 먼저 이 보지도 않고 듣지도 않고 그 이거 <laughs> 딱 눌러버린대. 지가 지 입으로 얘기하더라. 많이 하세요. 처음엔 그것도 좀 두려웠어요. 사람이 그렇잖아. 뭐든지 이게 좋은 거지. 이게 좋은 건 아니거든. 근데 순간에 이, 이게 일본으로 들어와 있으면 기분이 좀 과히 좋지는 않아. 누구나. 어떻게 사람이 좋은 소리만 듣고 살겠어. 쓴소리도 들어야지 맞는데 그냥 말도 없이 그냥 이거 해놓으면 괜히 좀 아씨 이게 아닌가? 뭐 이렇게 생각이 되거든요. 그런데 <laughs> 지는 지가 지, 뭐 지 입으로 얘기하더라. 지는 내가 들어가는 데는 다 이거 해놓은데. 그래갖고 처음에는 좀 상처받게 했는데 그러려니 해야 해. 요즘 그래서 많이 음, 음, 내가 잡초 같은 느낌? 음, 내가 잔디 같은 느낌. 그래서 어, 밟으면 밟을수록 음, 더 강해지는 잡초라고 내 자신이 표현을 해요. 나는 설경 위에 하얗게 핀 꽃이 좋더라. 얼마나 아름다워. 예전에는 소나무가, 내가 이 세상을 떠나면 다음 생에는 소나무가 돼야지 했는데 소나무도 음, 요즘은 막 파가잖아. <laughs> 그러니까 그냥 소나무보다는 그냥 하얀 눈 위에 노랗게 피는 꽃들이 있어요. 산에 가면 한겨울에도 태백산이나 이렇게 높은 산에 올라가면 얼마나 아름답고 고귀해. 그냥 좋은 것 같아요, 그런 게. 음.
선생님 그러면 기도 때문에 어디 산 이렇게 많이 가세요?
네. 뭐 고향이 강원도니까 거의 강원도 일주하고요. 소백산, 계룡산, 지리산, 월출산, <laughs> 한라산 뭐
안 가본 산이 없으시겠어요?
거의 우리는 거의 무속인들은 거의 팔, 우리가 항상 팔도명산 산신령님 전에 빈다고 기도를 해요. 팔도 유람을 하는 거예요. 응. 내가 처음에 우, 우리 큰언니가 어느 절에 가갖고 어, 내 여덟 살인가 아홉 살 때 음, 집안 식구들 사주를 다 놓고 봤는데 나를 지목하면서 음, 이 아이는 나중에 열두 대문 안에 산다고. 얼마나 좋아. 정말 행복하지. 그래갖고 어렸을 때도 그거를 뭐 꿈을 품고 야망을 품고 어린 나이에 나는 나중에 열두 대문 안에 어, 들어갈 때 얼마나 크게 들어갈까. 옛날엔 그랜저가 최고였잖아. 뭐 포니 뭐 차들 뭐 시골에도 간간히 차들어. 음, 화물차나 다니지. 그런데도 그런 걸 상상을 하면서 뭐 그 나 나는 어떻게 보면 상상력이 굉장히 풍부한 것 같아요. 그 어렸을 때도 정말 그걸 내가 그 당시에 아이디어를 내고 음, 창출했으면 자동문 막 슥슥 그냥 나 혼자 생각해. 옛날에는 궁안에 음, 궁녀들이 어, 나라님이 들어가시면 양쪽에서 이렇게 문을 열어주듯이 그거를 그때 어렸을 때 상상을 했거든. 근데 지금은 뭐 이게 음, 뭐 대중화돼 있으니까 상관 어, 뭐 그랬어.
대중화됐어.
내가 어렸을 때 그거를 개발을 했으면 나는 에디슨보다 더 유명한 사람이 되지 않았을까.
돈 많이 벌었.
음, 돈? 어, 그쵸. 돈에도 한 맺혔지. 그랬는데 어, 열두 대문 안에 산다 그래서 너무 좋았는데 그 열두 대문이 열두 신령님을 <laughs> 모시고 팔도를 유람하면서
나중에 히말라야까지 가시는 거 아니에요?
추워. 추워. <laughs> 추운 건 딱질색이야. 어. 그런데도 한겨울에는 그냥 눈 위에 두, 음, 방석 하나 깔고 돗자리 하나 깔고 거기서 그냥 네 시간 다섯 시간씩. 그래서 우리 이 무녀들, 내가 항상 얘기하거든요. 우리 무속인들 불쌍하다고, 안 됐다고. 물론 거기 남편들도 굉장히 안쓰럽고 뭐 이것저것 참아야 되고 뭐 하고 그러니까 힘드시겠지만 무녀들만큼 불쌍한 사람들 없거든요. 이 무릎 관절 다 망가지지, 또 추운데 동태돼 갖고 이 쥐가 나갖고 다리를 못 펴서 막 이삼십 분씩 울면서 피는 분들도 있고 그래요. 기독군들은 아마 공감하시는 부분들도 있을 거예요. 절에도 마찬가지예요. 스님들 한참 예불 드리시느라고 앉아있으면 다리에 쥐나고 뭐하고 졸기도 하고 음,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생각해요. 어차피 제가 어, 각성바지 살리자는 정성으로 제자 됐고 또 내 업을 닦고 내 조상님의 업을 닦고 또 만중생을 거느리라는 사주로 태어났으면 그분들을 위해서 어차피 어, 우리네 말이 이런 말이 있어. 무당은 내 얼굴에 침을 세 번 뱉어도 웃어야 한다. 쓴소리 단소리 다 들어도 웃어야 된다라고 하거든. 근데 나 홀로 흘리는 눈물들이 많고 그래서 그렇지 나는 없는 것 같아. 내가 그만큼 참고 기도를 해서 다른 사람들이 더 잘 되고 나면 내 자손들이 또 잘 되고 하기 때문에 그거만큼 희열이 있을까? 행복함이 있을까? 그래요. 그냥 내 자손들 기도가 있는 동안 건강하고 별탈 없으면 그게 그냥 만족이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선생님 이렇게 이 길 걸으시면서 좀 이제 보람 많이 느끼시고 막 되게 뭐 좋았던 적 이런 적 있으세요?
네. 하도 많아서
대표적인 뭐, 뭐 신도 이야기나 아니면 뭐 오신 분이 어떻게.
하도 많이 해서 <laughs> 뭐를 해야 되지? 응? 순간 물어보면 어, 뭐 애기 갖고 싶은 사람 뭐 안 나타가도 마흔세 살인데도 안 나타가도 기도하고 나면 <gasps> 좋아서 파닥파닥 뛰는 사람들, 어, 임신해서. 또 정말 바닥치고 있는 사업 지하에서 진짜 하고 있던 사람이 뭐 오 층 건물을 갑자기 사갖고 그만큼 또 나름 판매가 잘 되고 됐겠죠. 그리고 부부싸움, 부부싸움, 응, 부부들 이별하는 사람들 끌어다 주잖아. 기도하면. 응, 바람도 잘 잡어. 바람도. 응, 바람 피지 맙시다. <laughs> 왜 고개 숙여 둘 다? <laughs> 왜 빨개지지? 응, 그냥 그런 것들 다 잘합니다. 나름 또 아픈 사람들 정말. 응, 아픈 사람들도. 응. 그러니까 간간히 점 볼 때 어, 어디가 안 좋아. 응. 뭐 너는 고혈압이 아니고 저혈압이야. 이렇게 얘기하고 당뇨 조심해. 뭐 또 그 사람들마다 몸으로 지기를 주잖아. 막 갑자기 막 가슴이 찢어지는 기침 나와. 그럼 폐가 안 좋은 거고. 밑이 막 빠지려고 그래. 그러면 자궁 쪽이 없던가 아니면 자궁이 약하다든가 문제가 생기는 거고.